고슴도치 한 마리가 나무 밑에서 물을 마시고 있다. 그런데 갑자기 까마귀 한 마리가 다가와 부리로 녀석을 쪼아대기 시작. 뾰족한 가시로 뒤덮인 등을 부리로 공격하는데 굵고 날카로운 고슴도치의 가시를 함부로 건드렸다간 이런 험한 꼴을 당하고 말 것 같은데. 하지만 까마귀는 아랑곳하지 않고 끈질기게 녀석을 따라다니며 부리로 찍어대는 모습. 그리고 그때 또 다른 까마귀가 등장하고 충격적이게도 고슴도치는 까마귀들의 계속된 공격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녀석들의 먹잇감이 되어버리고 만다. 잡식성인 까마귀는 보통 죽은 동물의 사체를 먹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살아있는 동물을, 더군다나 날카로운 가시로 유명한 고슴도치를 미친 듯이 쪼아대며 살을 파먹는 잔인한 반전 모습에 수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는 소식. 실제로 댓글을 보면 까마귀는 흉조, 즉 불길한 새라는 내용이 가득한데 알고 보면 까마귀는 조류계의 깡패로 불릴 만큼 잔인함이 어마어마한 녀석이란다. 그 잔인함은 바로 이 영상을 보면 알 수 있다는데, 평화로워 보이는 잔디밭. 그런데 갑자기 토끼 한 마리가 다급히 어딘가로 뛰어가기 시작한다. 그리고 이 토끼가 미친 듯이 뛰었던 이유는 까마귀 때문. 까마귀 한 마리가 자기의 새끼를 부리로 미친 듯이 쪼아대고 있는 섬찟한 상황. 어미 토끼는 새끼 토끼를 구하려 해보지만 불가능이었고 어쩔 수 없이 자기 새끼가 잡아먹히는 모습을 무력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어미 토끼가 있거나 말거나 새끼 토끼의 살을 야무지게 파먹어버린 까마귀. 그야말로 소름 돋는 잔인함이 아닐 수 없다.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을 보면 언덕에서 길가로 빠르게 도망치는 뱀을 쫓고 있는 까마귀 한 마리. 하지만 뱀이 아무리 빨라도 날개가 있는 녀석을 이길 순 없었다. 까마귀는 순식간에 뱀의 대가리를 물고 언덕 위로 올라가더니 도망가는 뱀을 부리로 쪼아대는데 그렇게 뱀은 산채로 까마귀의 점심밥 신세가 되어버리고 만다. 원래 뱀은 까마귀 정도는 한 번에 휘감아 즉사시킬 정도로 강력한 생물. 그러나 가끔은 이렇게 까마귀의 잔인함에 걸려 먹잇감 신세가 되어버리곤 한다고. 하지만 진짜 놀라운 사실이 있다. 동물뿐 아니라 우리 인간 역시 까마귀에게 잘못 걸리면 가차없이 공격당할 수 있다는 것. 이곳은 인도 마디아 프라데시주. 한 남자가 길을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타난 까마귀 한 마리가 남자를 공격하기 시작한다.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이 남자가 무려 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이 까마귀에게 공격당하고 있었다는 것. 이 남자의 이름은 시바케왓. 삼 년 전 그는 길을 걷다가 그물에 걸린 새끼 까마귀 한 마리를 발견했다. 시바케왓은 까마귀를 구해주기 위해 쇠그물을 빼내려 했지만 안타깝게도 그 과정에서 새끼 까마귀는 목숨을 잃고 말았다고. 그런데 충격적인 건 여기서부터다. 바로 죽은 새끼 까마귀의 어미로 추정되는 큰 까마귀가 매일같이 그를 공격하기 시작한 것. 까마귀는 마치 자기 새끼를 죽인 남자에게 복수를 하겠다는 듯 계속해서 그를 따라다니며 부리로 쪼아대기 시작했다는데 그것도 무려 삼 년 동안이나 하루도 빠짐없이 말이다.
단지 도와주려고 했을 뿐인데 억울하다. 녀석들은 나 때문에 자기 새끼가 죽었다고 오해하는 것 같다라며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까마귀들은 그의 변명을 들을 수 없었고 결국 그는 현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막대기까지 들고 다니는 상황이라고. 지금까지 삼 년간 계속되는 녀석의 집착에 이제 시바키왓은 동네의 명물이 되었으니 마을 사람들은 까마귀에게 공격받는 그를 구경하기 위해 시간 맞춰 몰려들 정도라고. 하지만 여기서 의문이 있다. 동물에 불과한 까마귀가 무려 삼 년 동안이나 이 남자의 얼굴을 기억하고 복수를 하고 있다는 사실. 혹시 까마귀는 사람의 얼굴을 기억할 수 있는 걸까? 놀랍게도 이거 사실이다. 수많은 실험과 연구 결과에 따르면 까마귀는 인간 다음으로 지능이 높은 동물이며 실제로 훈련만 잘 받으면 육, 칠 세 아이의 지능을 보인다고 하는데 이천십오 년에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까마귀는 사람 얼굴을 알아볼 수 있는 지능이 있으며 처음 본 사람은 경계를 하지만 간식을 주면서 한번 안면을 트면 놀랍게도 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서도 걸음걸이만으로 그 사람을 알아볼 만큼 안면 인식 능력이 뛰어나다고. 실제로 이 까마귀는 시바케왓을 알아보고 복수를 하고 있었던 거다. 소름이다. 그런데 까마귀의 미친 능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까마귀 한 마리가 입에 담배꽁초를 물고 수상한 기계 앞을 서성이고 있는데 녀석이 기계 안에 담배꽁초를 버리자 땅콩 몇 알이 쏟아져 나온다. 그러자 놀랍게도 까마귀는 땅콩을 입에 물고 유유히 날아가는데 심지어 녀석이 사라지자 또 다른 까마귀 역시 기계 안에 담배꽁초를 버리고 땅콩을 받아가는 모습이다. 이 영상은 스웨덴의 한 스타트업 기업에서 촬영한 건데 이걸 보면 알 수 있듯 까마귀는 담배꽁초를 주면 먹이가 나온다는 사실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심지어 무리들끼리 전파까지 하고 있는 모습이다. 놀라운 까마귀의 지능을 알 수 있는 순간이다. 그런데 이 영상에 달린 댓글을 살펴보니 까마귀는 지능이 높아서 그런지 둥지 재료도 이상하게 선택함이라는 내용이 있었다. 심지어 이 까마귀의 둥지 만드는 방법 때문에 일본에선 큰 사고가 났을 정도라는데 일본 군마현 오타시의 한 마을, 이곳에서 전봇대에 불이 붙어 무려 천칠백여 세대가 사십 분 동안 정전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다행히도 인명피해는 없었다는데 놀랍게도 이 사고의 원인은 까마귀가 만든 둥지 때문이었다고. 일반적으로 다른 새들은 나뭇가지를 주워 둥지를 짓는다. 하지만 지능이 남다른 까마귀는 나뭇가지보다 튼튼하고 견고한 재료가 있다고 판단되면 그 재료가 무엇이든 그것을 이용해 둥지를 만든다. 그런데 이번에는 까마귀들이 다른 집 베란다에 걸려있던 옷걸이를 훔쳐 둥지를 만들었고 이때 옷걸이의 소재인 철사가 전봇대의 전선과 합선되면서 그만 화재가 일어나고 말았던 것. 정전에서 끝나서 다행이지 만약 불이 더 크게 났다면 인명피해로까지 이어질 수 있던 위험한 사고였다.
상상을 초월하는 똑똑한 지능으로 신박한 둥지까지 지어버리는 까마귀. 이제 새대가리라는 말은 옛말이 된 듯 싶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나라에서도 까마귀가 만들어낸 유혈 사태가 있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부산 동래구 한 까마귀가 걸어가던 남자에게 미친 속도로 날아든다. 놀란 남자는 얼른 고개를 숙이는데 이번에는 심지어 다른 까마귀까지 합공해서 계속 공격하는 모습. 또 이번에는 지나가는 한 여성을 향해 무서운 기세로 날아드는데 이 사람들은 결국 녀석의 부리에 쪼여 머리가 피투성이가 됐다고 한다. 다행히도 주민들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부산소방재난본부 대원들이 까마귀를 모두 포획해서 더 이상의 참변은 일어나지 않았다는데, 저 까마귀에게 눈이라도 공격당했다면 그건 정말 상상하기도 싫다. 실제로 과거 호주 빅토리아주의 한 공원에서는 육십 대 남성이 벤치에 앉아 점심을 먹다가 까마귀에게 습격을 당했고 그 결과 충격적이게도 한쪽 눈이 실명되었다는 사실. 특히 호주의 까마귀는 번식기가 되면 포악성과 잔인성이 더욱 심해져 사람을 공격하는 것으로 유명하다는데, 때문에 호주에서는 까마귀를 조심하라는 경고 문구를 자주 볼 수 있다고. 새삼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는 이 까마귀 녀석들이 심각하게 위험한 생명체라는 게 느껴진다. 그러니 걷다가 까마귀를 본다면 신기해하지 말고 일단 피하고 보기 바란다. 웬만한 동물보다 똑똑한 지능으로 잔혹하게 혹은 영악하게 동물을 사냥하는 까마귀. 그런 녀석이 우리 인간까지 공격하고 있었다니 이건 정말 새로운 사실이었다. 까마귀의 이 소름돋는 비주얼이 그저 장식은 아니었다. 오늘 영상을 보면서 그래도 까마귀 정도면 귀엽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어마무시한 극강의 비주얼로 보는 사람을 충격 속으로 빠뜨리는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새를 다룬 이 영상을 꼭 보고 오길 바란다. 들을수록 똑똑해지는 세상의 정보들, 동심파괴를 구독하면 빠르게 볼 수 있다. 구독하고 매일 재미있게 똑똑해지길 바란다. 그럼 이만 해산.